늦은 밤, 서울 도심의 밤은 온전히 잠들지 못하고 있었다. 번화가에서 조금 떨어진 버스 정류장. 인적이 드문 그곳의 희미한 가로등 불빛 아래 홀로 서 있는 젊은 여자. 수민을 비추고 있었다. 그녀의 손에는 낡은 가죽 가방 하나만이 전부였고 오래된 스마트폰의 불빛에 드러난 그녀의 얼굴은 고된 하루를 보낸 듯 지쳐 있었지만 동시에 단단하고 강인한 의지가 서려 있었다. 마치 모든 것을 견뎌내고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굳은 결심처럼 보였다. 그러나 그 순간 그녀의 뒤에서 스멀스멀 다가온 검은 그림자가 그녀를 순식간에 덮쳤다. 차가운 금속과 거친 손이 뒤엉켜 그녀의 입을 거친 천 조각으로 틀어막았다. 수민은 차가운 공포 속에서 허공을 향해 필사적으로 발버둥쳤지만 이미 그녀의 몸은 빠르게 검은 승합차 속으로 사라지고 있었다. 비명은 한순간에 억눌렸고 어둠 속에서 그녀의 흔적은 순식간에 지워졌다. 좁고 축축한 공간, 철제 우리 안. 퀴퀴한 금속 냄새와 곰팡내가 뒤섞인 공기 속에서 수민은 두 손이 묶인 채 차가운 바닥에 내던져졌다. 쾅 거친 소리와 함께 철문이 닫히고 그 너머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는 마치 악몽처럼 그녀의 귓가를 맴돌았다.
너 같은 건 이제 아무도 못 찾을 거야. 세상은 이미 너를 잊었거든.
그 목소리가 희미해지는 동안 수민은 떨리는 손으로 바닥을 짚었다. 그녀는 왜 누구에게 이런 일을 당해야 했을까? 그리고 정말 그녀는 단순한 피해자였을까? 그녀의 눈동자에는 두려움보다 더 차가운 불꽃이 타오르고 있었다. 경찰청 강력반. 전날 밤 발생한 납치 사건으로 인해 경찰청 강력반은 평소보다 더욱 분주했다. 커피향과 오래된 서류 냄새가 뒤섞인 사무실 안, 형사 김영준은 사건 서류를 든 채 복잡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다. 짙은 눈썹은 미간에 깊은 주름을 만들었고 며칠 밤샘 수사로 인해 피곤함이 역력한 얼굴이었다. 그의 앞에는 수민의 납치 현장 사진들이 어지럽게 놓여 있었지만 그 어떤 사진도 그녀에 대한 명확한 단서를 제공하지 못했다.
피해자 이름은 수민, 나이 20대 추정. 그게 전부인가?
형준의 목소리에는 답답함이 묻어 있었다. 팀원인 박 형사는 고개를 저으며 한숨을 쉬었다.
네, 형사님. 이게 제일 큰 문제입니다.
피해자의 신원을 추적하려고 하면 할수록 모든 것이 미궁에 빠져들어요. 주민등록은 말소된 지 오래고 신용카드, 직장 기록, 휴대폰 계정, 그 어떤 개인정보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마치 유령 같아요.
형준의 책상 위에 놓인 수민의 이름이 적힌 서류 위로 말소라는 붉은 도장이 찍혀 있다. 이어서 그녀의 신분증 사진이 데이터베이스에서 일치하는 정보 없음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컴퓨터 화면이 빠르게 스쳐 지나간다.
가족이나 지인을 수소문했지만 그 흔한 연락처 하나조차 찾을 수 없었습니다. 주변에 물어봐도 그런 사람 본 적 없다, 기억나지 않는다는 말뿐이에요. 마치 처음부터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던 사람처럼 모든 기록이 깨끗하게 지워져 있습니다.
박 형사의 목소리에는 당혹감이 역력했다. 다른 팀원들도 고개를 젓거나 한숨을 쉬며 사건의 난이도에 대해 불평했다.
형사님, 흔적 없는 피해자라니 이건 낚시 아닙니까? 대체 우리가 뭘 수사합니까?
한 젊은 형사가 불만을 토로했다.
존재 증거가 없는데 누구를 찾고 있다는 겁니까? 이건 그냥 미제 사건으로 넘기는 게.
그러나 형준은 쉽게 이 사건을 포기할 수 없었다. 그의 시선은 납치 현장에서 발견된 수민의 낡은 가죽 가방에 머물렀다. 닳고 닳은 가죽, 빛바랜 금속 장식, 가방 안에는 몇 벌의 옷가지와 낡은 수첩, 그리고 오래된 열쇠 하나가 전부였다. 그 가방에서 느껴지는 묘한 기시감, 그리고 피해자 사진 속 수민의 눈빛이 형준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낡은 수첩을 조심스럽게 펼치는 형준의 손. 수첩 안에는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았지만 왠지 모를 불안감이 형준의 마음을 짓눌렀다. 그의 눈빛은 단순한 절망이 아니라 마치 무언가를 감추고 있는 듯한 묘한 단호함이 서려 있었다. 형준은 그 눈빛에서 잊혀진 과거 혹은 미래에 대한 어떤 예감을 직감했다.
유령이라.
형준은 나지막이 중얼거렸다.
어쩌면 유령이 아니라 세상이 지워버린 사람일 수도 있지.
그의 표정은 더욱 깊은 생각에 잠겼고 이 사건이 단순한 납치 사건이 아님을 직감하는 듯했다. 사무실의 분주함 속에서 형준은 홀로 수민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조용히 각오를 다졌다. 며칠 뒤 수민이 갇혀있던 컨테이너 박스에서 둔탁한 금속음이 울렸다. 그녀는 거친 돌멩이로 쇠사슬을 연거푸 내려쳐 손목을 풀고 온몸에 상처를 입은 채 철창을 부수고 나왔다. 온몸을 휘감은 고통도 그녀의 의지를 꺾을 수 없었다. 비가 쏟아지는 어두운 골목길. 수민은 맨발로 미친 듯이 달렸다. 숨이 턱밑까지 차올랐지만 뒤에서 들려오는 사냥꾼들의 발소리가 그녀를 멈출 수 없게 만들었다.
쫓는 자들과 쫓기는 자. 하지만 이 사냥에서 누가 사냥꾼이고 누가 사냥감인지는 아무도 알 수 없었다. 결국 수민은 어둠 속으로 흔적 없이 사라졌다. 경찰은 피해자를 구출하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시달렸다. 하지만 그들의 죄책감은 곧 더 끔찍한 사건으로 이어지는 예고편에 불과했다. 서울 곳곳에서 연쇄적인 살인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피해자는 모두 중년 남성이었고 그들의 시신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잔인하게 훼손되어 있었다. 마치 오랜 한이 담긴 듯한 처참한 죽음이었다. 연쇄 살인사건을 수사하던 경찰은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된다. 모든 사건의 중심에는 놀랍게도 납치 피해자였던 수민이 있었다. 형준은 이 사실을 믿을 수 없었다.
수민이 피해자가 아니라 살인범이었다고.
그녀는 단순히 납치되었다가 탈출한 여자가 아니었다. 그녀는 도시의 어둠 속을 걸으며 자신의 복수 대상들의 이름을 하나씩 지워나가고 있는 사냥꾼이었다. 그녀의 표적이 된 사람들은 모두 과거에 끔찍한 죄를 저질렀던 자들이었다. 법의 심판을 피해 살아온 악인들. 그리고 그들의 과거에는 언제나 어린 시절의 수민이 있었다. 그녀의 칼끝은 단순한 살의가 아니었다. 그것은 오랜 세월 동안 짓밟히고 묵살된 삶에 대한 절규였다. 정의가 외면한 세상에 대한 처절한 복수였다. 컨테이너 납치 사건의 피해자였던 수민이 흔적도 없이 사라진 지 며칠 후 서울은 공포에 휩싸였다. 도심 곳곳에서 끔찍한 연쇄 살인 사건이 벌어지고 있었고 피해자는 모두 50대에서 60대 사이의 중년 남성이었다. 그들의 시신은 무참히 훼손되어 있었으며 마치 오랜 증오와 분노가 담긴 듯한 잔인한 방식으로 죽어 있었다. 형사 김영준은 연쇄 살인 사건과 수민의 납치 사건 사이의 기묘한 연결고리를 직감하고 있었다. 모든 살인 현장에는 직접적인 증거가 없었지만 이상할 정도로 피해자들의 과거 행적과 연결되는 미세한 흔적들이 남겨져 있었다. 형준은 수사에 박차를 가했고 마침내 팀원들에게 충격적인 브리핑을 시작했다.
우리가 찾던 납치 피해자 수민. 그 여자가 이 모든 사건의 중심에 있습니다.
형준의 말에 사무실은 순식간에 정적으로 휩싸였다. 팀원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말도 안 됩니다, 형사님. 그 여자는 납치 피해자였다고요. 몸에 상처투성이인 채로 겨우 탈출한 사람입니다.
한 팀원이 격분하며 소리쳤다. 그러나 형준은 냉정하게 화면을 가리켰다.
우리가 발견한 단서는 이겁니다. 모든 살인 사건의 피해자들. 박종수, 최민호, 김동식. 이들은 과거 서로 다른 장소에서 일어난 세 가지 사건의 관련자들입니다. 25년 전 아동 성폭행 미제 사건, 20년 전 아동 학대 사건, 그리고 15년 전 고아원 비리 사건. 이들은 모두 법망을 교묘히 피해간 악인들이었습니다.
한 사진에서 형준은 납치 사건 서류 속 수민의 어린 시절 모습을 발견했다. 고아원 앞마당에 홀로 서 있던 작은 여자아이. 그 아이의 눈빛은 지금의 수민처럼 단호하고 외로워 보였다.
그녀는 단순히 납치되었다가 탈출한 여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도시의 어둠 속을 걸으며 자신의 복수 대상들의 이름을 하나씩 지워나가고 있는 사냥꾼이었습니다.
형준의 목소리가 굳어졌다. 모든 것이 맞아떨어지는 순간이었다. 납치범들 역시 수민에게 악행을 저질렀던 자들이었고 그들이 오히려 수민의 손에 죽기 전에 먼저 그녀를 납치하려 했던 것이다. 수민의 칼끝은 단순한 살의가 아니었다. 그것은 오랜 세월 짓밟히고 묵살된 삶에 대한 절규였다. 정의가 외면한 세상에 대한 처절한 복수였다. 그녀는 사라진 것이 아니라 세상이 지워버린 정의를 되찾기 위해 돌아온 그림자였다. 형준은 거대한 진실 앞에서 숨이 턱 막혔다. 피해자였던 수민이 순식간에 가해자가 된 이 기묘한 상황 속에서 그는 이제 누구를 쫓고 있는가? 과거의 진실, 연쇄 살인사건의 범인이자 납치 피해자였던 수민이라는 충격적인 진실 앞에서 형사 김영준은 잠을 이룰 수 없었다. 그는 낡은 자료실에 틀어박혀 수민의 과거를 집요하게 파고들기 시작했다. 컴퓨터 속 데이터베이스는 그녀의 존재를 지우고 있었지만 형준은 끈질기게 발품을 팔아 종이 기록과 오래된 뉴스 기사들을 뒤졌다. 그의 손에는 먼지 쌓인 서류철 하나가 들려 있었다. 서울 해피 고아원 아동학대 사건. 20여 년 전 사회면을 잠깐 장식했다 사라졌던 사건이었다. 서류를 넘길수록 형준의 얼굴은 굳어갔다. 수민은 그곳의 원생이었다. 그녀에게 보호를 제공해야 할 어른들은 오히려 폭력을 일삼았고 아이들은 짐승처럼 다루어졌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따로 있었다. 수민이 어렵게 찾아냈던 유일한 혈육, 먼 친척들은 그녀를 감싸주기는커녕 성적으로 학대하며 다시 지옥으로 내몰았다. 형준은 관련 서류에 적힌 친척의 이름을 보며 무언가를 직감했다. 그 이름은 다름 아닌 이번 연쇄 살인의 두 번째 희생자였다. 수민이 도움을 청했을 때 세상은 침묵했다. 이웃들은 아이들 일에 끼어들고 싶지 않다며 창문을 굳게 닫았고 학교는 가정 문제라며 무관심하게 돌아섰다. 심지어 아동상담소에 도움을 요청했지만 증거 불충분이라는 이유로 아무런 조치도 취해지지 않았다. 그녀는 그렇게 홀로 남겨졌고 아무도 손을 내밀지 않았다. 세상은 그녀의 존재를 지워버렸고 그녀의 비명은 영원히 묻힐 뻔했다. 형준은 수민의 낡은 수첩을 다시 꺼내 들었다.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다 생각했던 그 수첩의 빛바랜 표지 안쪽에는 깨알 같은 글씨로 빼곡히 적힌 이름들이 있었다. 그리고 그 이름들 옆에는 하나씩 선이 그어져 있었다. 그 이름들은 모두 그녀를 외면하고 학대했던 이들의 것이었다.
이게 그녀의 복수 명단이었군.
형준은 멍하니 중얼거렸다. 수민은 단순히 납치 피해자가 아니었다. 그녀는 세상의 무관심 속에서 홀로 복수를 계획하고 실행해온 사냥꾼이었다. 그녀의 손에 들린 칼은 단순한 사리가 아니었다. 그것은 오랜 세월 짓밟힌 삶에 대한 처절한 절규이자 세상이 외면했던 정의를 집행하는 유일한 도구였다. 그녀의 복수는 끝나지 않았다. 수첩의 마지막 페이지, 이름들 위로 그려진 굵은 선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 형준은 깊은 한숨을 쉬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는 이제 범인을 쫓는 것이 아니라 정의가 외면한 삶의 비극을 쫓고 있었다. 그리고 그 비극의 끝이 어디에 있을지 그는 알 수 없었다. 서울 버려진 창고 옥상 늦은 밤. 어린 시절의 수첩에 적힌 마지막 이름. 형사 김영준은 그 이름의 행적을 추적해 도심 외곽에 버려진 창고에 도착했다. 어둠이 짙게 깔린 옥상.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는 그곳에 수민이 서 있었다. 그녀의 눈은 이미 분노와 슬픔을 넘어선 어떤 공허함으로 가득 차 있었다.
수민, 이제 그만해. 더 이상은 안 돼.
형준의 목소리가 옥상의 정적을 갈랐다. 그는 그녀를 체포해야 하는 경찰의 의무와 그녀의 끔찍한 과거를 이해하는 한 인간의 연민 사이에서 고통받고 있었다. 수민의 복수가 정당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 복수가 더 큰 파멸로 이어질 것을 그는 예감했다.
그만하라고요?
수민은 낮게 중얼거렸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차가운 조소가 섞여 있었다.
세상이 저를 버렸을 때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어요. 법은 그들을 외면했고 사람들은 제가 없는 존재인 것처럼 행동했죠. 이제 와서 누가 저에게 그만하라고 할 수 있죠.
수민은 천천히 몸을 돌려 형준을 바라보았다. 그녀의 입가에는 알 수 없는 미소가 걸려 있었다. 그 미소는 체념과 해방 그리고 슬픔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었다. 마치 길고 긴 악몽의 끝을 보는 듯한 표정이었다.
당신은 저를 이해할 수 없어요.
수민은 마지막 목표물을 향해 한 발짝 내딛었다. 바로 그때 뒤늦게 도착한 경찰들의 사이렌 소리가 옥상 아래에서 울려 퍼졌다.
형준은 수민을 향해 손을 뻗었지만 그녀는 이미 그의 손이 닿을 수 없는 거리에 있었다.
멈춰, 수민.
그러나 그녀는 멈추지 않았다. 수민은 형준에게 마지막으로 의미심장한 미소를 보였다. 그리고 또 다른 목표를 향해 끝없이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형준은 멍하니 그 자리에 서서 그녀가 마지막으로 남긴 미소의 의미를 되새겼다.
그녀는 범인일까? 아니면 우리가 만들어낸 또 다른 피해자일까?
도시의 불빛이 하나둘 꺼지고 수민의 복수가 불러온 광기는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쫓는 자와 쫓기는 자의 경계는 무너졌고 형준은 이 비극적인 이야기 속에서 영원히 끝나지 않을 질문을 안고 살아가게 될 것이다. 과연 그녀의 복수는 끝났을까? 복수의 그림자는 여전히 도시의 밤거리를 배회하고 있었다.